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사람이 남기는 네 번째 문장, 바로 내 일을 재미있게 하면 내일도 재밌어진답니다. 오늘 재미있게 산 사람이 내일도 재미있게 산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보면 고진감래 이런 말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고생 끝에 달콤한 미래가 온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하기 싫고 욕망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고생을 하면 내일 그 대가로 달콤한 미래가 온다는 건데, 저는 그 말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요, 고생 끝에 통증밖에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재미있는 사람, 오늘 행복한 사람이 내일 성공하지, 성공한 사람이 행복하거나 재미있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어차피 할 일이니까 내일을 재미있고 즐겁게 하다 보면 그것이 축적돼서 모레도 그렇게 미래도 더욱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오늘 나한테 맡겨진 내 일, 이거를 즐겁게 하면 희망의 미래, 내일도 나한테 즐겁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